비디오스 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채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영양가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은 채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저칼로리의 식이섬유, 비타민C, 칼슘 등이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데, 신선한 브로콜리를 활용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다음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도 칼로리가 낮으면서 비타민 A, 비타민 C, 철분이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시금치를 샐러드나 스무디에 활용하여 다양한 요리에 즐겨보세요. 양배추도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 중 하나예요. 저칼로리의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양배추를 즐겨보세요. 그 다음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저칼로리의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당근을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오이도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 중 하나예요. 수분 함량이 높고 칼로리가 낮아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소화를 촉진합니다. 상큼한 오이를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양상추는 저칼로리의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돕는 데 좋습니다. 신선한 양상추를 샐러드에 활용하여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소개할 채소는 파프리카입니다. 저칼로리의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지방을 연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파프리카를 즐겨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채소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저칼로리의 식이섬유와 비타민 K, 비타민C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토마토를 살펴보겠습니다. 토마토에는 저칼로리의 식이섬유와 비타민C, 비타민 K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페인은 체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채소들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데요. 맛있고 영양가 있는 요리로 다양한 채소를 즐겨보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즐겨봐요.